이태리의 많은 도시들 가봤지만 처음으로 사랑에 빠진 도시인 피렌체입니다. 저희는 총 이틀 동안 피렌체에서 머물렀는데요. 정말 먹거리, 볼거리 많은 아름다운 도시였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저희와 함께 피렌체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 총 여덟 가지 피렌체에서 해야 될 일을 보여드릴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네, 저희는 조금 전에 여기 플로렌스 도착했는데요. 작고 키아라, 작고 예쁜 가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사람도 너무 많아서 좀 복잡하네요, 여러분. 지금 저희는 그 제일 유명한 카테드랄레로 가고 있답니다. 네.
성수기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 애들이랑 같이 다닌 저희는 많이 좀 조심을 했었어야 됩니다.
저기 앞에 저게 멋있는 제일 유명한 교회야. 야, 가보자. 저 유명한 플로렌스에서 제일 유명한 카테드랄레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와우. 진짜 멋있다, 그치, 키아라? 봐봐. 진짜 멋있지?
조금씩 산타마리아 델 피오레 대성당이 보이기 시작했고요. 정말 너무나도 아름다운 교회였습니다. 성당 안을 들어가고 싶었지만 줄이 너무 길어서 저희는 그냥 포기를 했어요. 정말 밖에서만 봐도 눈부시게 아름다운 성당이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도 많았고요.
루. 우리 유명한 아이스크림 가게 가자, 키아라. 오케이?
Leckeren,
야, leckeren.
die ganz groß ist.
야, 줄이 굉장히 긴데 굉장히 맛있대, 키아라. 가서 먹자.
Ja.
아이스크림 먹으면 기분 좋지?
Ja.
기분 얼마큼 좋아?
Noch jemand.
이렇게 <laughs> 많이 좋아. 이렇게 많이 좋아.
피렌체 출신 저희 숙소 주인장님께서 추천해주신 페르셰노라는 아이스크림 가게에 갔답니다.
어, Lecker.
Lecker.
Leck, leck.
Schön. Mm.
Eis auf der Zunge
Ja, komm. Lecker, lecker.
피렌체 오시면 당연히 그 유명한 베키오 다리는 꼭 가셔야죠. 베키오 다리에 오니까 사람이 정말 많았고요. 그리고 베키오 다리에서는 이렇게 금은방들이 줄 서 있답니다. 가격은 대체로 높은 편이었고요. 그런데 예쁜 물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저희는 이 유명한 다리에 도착했어요. 여기 오니까 금, 쭉.
사람들도 너무 많고 베키오 다리 위에서는 막상 베키오 다리를 볼 수 없어서 저희는 다음 다리로 가기 위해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요, 가다 보니까 또 배가 출출해서요, 저희는 짧은 휴식을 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가게는 저희가 우연히 길에서 찾은 가게인데요. 자그마하니 베키오 다리의 모습을 완벽하게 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Hallo, Happy Family.
Mama, ich gucke noch welche Boote. Weil die Boote, weil die Menschen machen, wenn die äh, äh,
Schön, ne? Boote? Kiara, wo denn, ne?
Da, da kommt einer alleine.
어떤데, 키아라?
Alleine. Alleine ein Mädchen.
진짜?
Guck da.
오.
Ganz alleine.
Ciao! 저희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조금 휴식을 취하고 있고요. 또 저희는 이렇게 맛있게 bruschetta를 먹고 있어요. 키아라, 맛있어요, bruschetta? <laughs>
Schau.
샤.
Da ist Pepper drin.
Echt?
역시 애들이랑 이렇게 도시 여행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Ein bisschen, ne? Aber nicht viel. Aber ist lecker, danke.
근데 너무 멋있어요. 플로렌스 정말 아이들 없이 오시면 더 멋있게 많이 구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저희는 여기서 간단한 휴식을 취하고 있답니다.
Mama.
베키오 다리의 멋진 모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산타 트리니타 다리에 오셔야 돼요. 여기에 오시면 베키오 다리의 멋진 모습과 그 옆에 작은 예쁜 건물들을 같이 감상하실 수 있답니다.
그 Mercato Centrale. 가보자, 키아라. 뭐 맛있는 거 있나? 뭐 맛있는 거 있나 보러 가자.
여기는 피렌체의 중앙시장인데요. 사람들이 먹거리가 많다고 해서 저희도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에 오시면 뭐 다양한 음식들이 많아요. 그리고 햄이나 치즈 같은 것도 사실 수 있고요. 음식을 구입하신 다음에 여기에 아무데나 앉으셔서 드시면
저는 포케볼 선택했고요. 아이들은 만두, 남편은 포케볼. Buon appetito.
Danke.
응.
사람들 평이 좋아서 왔는데 저희는 메뉴 설정에 조금 실패했어요. 역시 이태리에서는 이태리 음식을 먹어야 맛있나 봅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그냥 그럭저럭 배만 채우고 나왔어요. 이곳에 오시게 되면 이태리 음식을 꼭 드세요.
네, 오늘은요, 저희가 피렌체에 온 두 번째 날이에요. 오늘은 저희 그 빌라 주인장 아주머니랑 같이 왔답니다. 그래서 그 아주머니가 지금 피렌체에서 여기저기 보여주고 있어요. 진짜 여기에 작은 길들도 너무 멋지고, 그다음에 창문이며 여기 있으면 정말 옛날 십칠 세기, 십팔 세기에 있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키아라도 같이 와. 키아리 오세요. 키아리 안녕하세요 해봐. 키아라 안녕하세요. 안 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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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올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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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Amira, ich kann dich nicht verstehen, wenn du nach unten redest, okay?
네, 샌드위치를 받았습니다. 이 가게에서 산 샌드위치. 뭐가 들었는지 볼까요?
Salat.
어. 엄마 샐러드랑 그 다음에 치즈랑 그 다음에 햄 들어있어. 어, 맛있겠다, 그지?
피렌체에는 이런 식으로 피렌체식 샌드위치를 파는 가게가 굉장히 많아요. 사에서 오 유로면 사시고요. 이렇게 길거리에서 드시면 돼요. 저희는 피렌체의 두오모의 멋진 모습을 보기 위해서 리나산테 백화점에 왔습니다.
저희는요 지금 리노산테 쇼핑센터에 있어요. 여기 올라오시면 맨 위에 테라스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렇게 커피를 마시면서, 여러분 커피를 마시면서 음, 저 멋있는 두오모를 보실 수 있어요.
Mm, yeah, but it's I, I'm not sure actually. No, I think uh, no. When something people future future to have the, the port is the uh, richness of Hamburg, but not the new one.
이렇게 돌려볼게요. 요, 바로 저기에 보인답니다.
No, they're much bigger ports like uh, um.
여기 두미 맛이야. 두미.
이곳에 올라오시면요, 식사와 음료를 같이 하실 수 있고 가격은 아래에 있는 레스토랑보다 조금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아주 비싼 편은 아니랍니다. 대신 이곳 위에서 멋진 두오모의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으세요. 쇼핑센터에서 내려오시면 리퍼블릭 광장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회전목마가 있어요. 저희도 아이들 덕분에 또 한 바퀴 탔어요.
브라보! <laughs>
네, 그리고 저희는요, 짧은 시간 동안이긴 하지만 베치오 궁전을 잠깐 들렸습니다. 재력이 굉장히 많았던 가족들이 지은 궁전이라네요. 그리고 저기 다비드상도 보이고요. 근데 저 다비드상은요, 가짜래요. <laughs> 이 궁전에 입장하시면 굉장히 아름다운 예술품들과 건축 양식을 보실 수 있다고 해요.
너무 예쁘다. 야.
선셋 스팟으로 유명한 미켈란젤로 광장에 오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선셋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많긴 했지만 그래도 여러분, 피렌체에 오시면 여기는 꼭 올라오셔야 돼요. 정말 피렌체 전체 도시의 모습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이니까요.
March. When you are here in front of this magnificent uh, example of uh, medium age uh, architecture.
Yeah.
미켈란젤로 광장을 잘 살펴보시면요, 이 바를 찾으실 수 있으세요. 와인 한 잔을 하시면서 보시는 피렌체의 모습은 더 아름답답니다. 그래서 이 예쁜 모습을 한 시간이 넘게 제 마음과 눈에 꼭꼭 넣고 왔어요. 그러다 보니 해가 언제 지고 피렌체에는 이렇게 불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밤도 깊어갔죠.